안녕하세요. 4단원 기본도형과 작도 그 첫 번째 점, 선, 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이 있는데요. 먼저 수학 교과서가 필요하고요. 워크북과 필기도구, 그 다음에 가장 마지막으로 중요한 공부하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이 영상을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준비가 되었다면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도형을 이루는 기본 요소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형을 이루는 기본 요소에는 점, 선, 면이 있는데요. 먼저 선생님이 점을 콕 찍었어요. 근데 사실 이 점이라고 하는 것은 크기와 모양이 없습니다. 근데 선생님이 어떻게 찍을 수 있었을까요? 이거는 우리가 서로 눈에 보이지 않는 점을 조금 이해하기 위해서 이렇게 점을 표현해서 사용하는 것이고요. 사실 점이라고 하는 것은 위치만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3단원 좌표평면과 그래프에서 점을 찍고 좌표평면 위에서 우리가 이 점이 어떤 위치를 나타내는지 x좌표, y좌표로 나타냈었는데요. 이렇게 점이라고 하는 것은 위치만 가지고 있다라는 정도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근데 이 점이라고 하는 것이 무한히 많이 이렇게 나란히 모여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그렇다고 했을 때 이 점의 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선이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즉 선이라고 하는 것은 무수히 많은 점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럼 마찬가지로 면이라고 하는 것은 무수히 많은 선의 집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도형을 이루는 기본 요소에는 점, 선, 면이 있는데요. 도형의 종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도형의 종류에는 한 평면 위에 있는 도형인 평면 도형이 있고요. 한 평면 위에 있지 않은, 즉 공간에서 나타낼 수 있는 도형인 입체 도형이 있습니다. 이 두 도형 모두 점과 선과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교점과 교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교점과 교선을 살펴보기 위해서는 교라는 단어를 알아야 합니다. 교라는 단어는 만나다 교라는 의미인데요. 즉 교점이라고 하는 것은 만나는 점, 교선이라고 하는 것은 만나는 선인데요. 무엇과 무엇이 만나는지 알아야 되겠죠. 먼저 교점이라고 하는 것은 선과 선 또는 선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점을 말하고요. 교선이라고 하는 것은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선이라는 건데요. 그림을 같이 보도록 할게요. 교선의 그림을 살펴보면 직선으로 나타나는 것도 있지만 원기둥과 면이 만나서 곡선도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즉 교선에는 직선과 곡선이 다 있습니다.
그러면 이 입체 도형의 교점과 교선을 보도록 할게요. 먼저 교점이라고 하는 것은 선과 선 또는 선과 면이 만나는 점인데요. 우리가 입체 도형에서 이미 배웠었어요. 교점이 어떤 건지. 우리가 이 입체 도형에서 교점이라고 하는 것은 꼭지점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꼭지점을 살펴보면 그게 바로 교점이 되겠죠. 그러면 꼭지점을 살펴보면 밑에 3개가 있을 거고요. 위에 3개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총 6개의 교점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교선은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선인데요. 그러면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선을 우리가 모서리라고 했었습니다. 그러면 모서리를 살펴보면 옆면에 3개가 있을 거고요. 밑에 3개가 있을 거고요. 위에 3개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총 9개의 교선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교점과 교선을 찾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직선과 반직선, 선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 점 AB 사이의 거리와 중점을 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먼저 직선을 살펴볼 건데요. 그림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점 A를 지나는 선을 그리세요 라고 했을 때 우리는 무수히 많은 선을 그릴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점 A와 점 B를 동시에 지나는 선을 그리세요 라고 하면은 우리는 한 가지 선밖에 그릴 수 없겠죠. 두 가지 그릴 수 있는 사람은 그 누구도 없을 거예요. 이렇게 두 점을 지나는 선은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직선의 결정 조건이라는 게 있는데요. 정리를 해보면 서로 다른 두 점, 여기선 A, B였죠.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점은 하나의 직선만을 결정한다라는 것이 직선의 결정 조건이었습니다. 그럼 우리가 직선의 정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직선은 서로 다른 두 점 A, B를 지나는 양 끝이 무한히 뻗어나가는 선을 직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직선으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데요. 이 수직선의 모양을 본따서 우리가 기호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양쪽 끝으로 뻗어나간다는 의미의 양쪽 화살표가 있는 직선 AB를 표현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 직선 AB와 직선 BA가 같은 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직선 AB도 양 끝으로 뻗어나가는 선이고요. 직선 BA도 마찬가지로 양 끝으로 뻗어나가는 선이기 때문에 두 직선은 같은 부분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선 AB와 직선 BA는 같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반직선을 보도록 할게요. 반직선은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데요. 점 A에서 시작해서 점 B 쪽으로 하나씩 뻗어나가는 선을 반직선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점 A라고 하는 시작점이 있고요. 점 B라고 하는 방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점 A에서 시작해서 점 B 방향으로 간다는 것을 주의하여야 하는데요. 수직선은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호로 수직선과 같이 이렇게 한쪽으로만 화살표가 나타나 있는 반직선 AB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반직선 AB와 반직선 BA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반직선 AB는 기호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었고요. 반직선 BA는 이렇게 나타낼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반직선 AB를 수직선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A에서 시작해서 B 방향으로, 반직선 BA를 수직선으로 나타내면 B에서 시작해서 A 방향으로, 그럼 우리가 수직선을 살펴보는 것처럼 AB, 반직선 AB와 반직선 BA가 다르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반직선 AB와 반직선 BA는 같지 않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선분 AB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선분 AB는 양 끝으로 무한히 뻗어나가지 않고 A에서 시작해서 B까지 가는 한정적인 부분을 나타내는 선분인데요. 그래서 막대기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막대기로 표현해서 선분 AB를 나타내는데요. 그럼 선분 AB와 BA는 같은지 한번 보면 수직선 위에 살펴보도록 할게요. 선분 AB도 한정된 부분을 나타내고 있고요. 선분 BA도 한정된 부분을 나타내고 같은 부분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분 AB와 선분 BA는 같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두 점 AB 사이의 거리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두 점 A에서부터 B까지의 거리를 나타내는데요. A부터 B까지는 무수히 많은 선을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거리를 나타낼 때는 가장 짧은 길이를 표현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 A에서부터 B까지 가장 짧은 거리인 선분 AB의 길이를 두 점 AB 사이의 거리라고 하는데요. 여기에서 두 점 AB 사이의 거리를 만약에 선생님이 12cm라고 했을 때 이거를 어떻게 선분의 길이를 나타내냐면 선분 AB의 우리 수학 기호를 배웠죠. 그래서 선분 AB는 12cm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됩니다. 즉 선분 AB의 기호는 길이도 나타내고 있다는 점 꼭 알고 있으셔야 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선분 AB의 중점을 보도록 할게요. 선분 AB의 한 가운데에 있는 점인 중점 M을 선분 AB의 중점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서 선분 AM의 길이와 선분 BM의 길이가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선분 AB의 절반이 선분 AM과 BM이기 때문에 선분 AB의 절반인 2분의 1배인 2분의 1 A, 선분 AB가 선분 AM, 선분 BM과 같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도형의 기본 요소를 배웠는데요. 도형의 기본 요소에는 점과 점의 집합으로 만들어진 선과 선의 집합으로 만들어진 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만나는 점이라는 교점과 만나는 선이라는 교선이 있었고요. 양끝, 점, 두 점 A, B 양끝으로 무한히 뻗어나가는 선인 직선 AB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한쪽으로만 무한히 뻗어나가는 선인 반직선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한정된 부분을 나타내는 선분 AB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 점 AB 사이의 최단 거리, 가장 짧은 거리를 나타내는 선분 AB로 표시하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 두 점 사이에 한가운데에 있는 점 M이라고 하는 중점이 있었습니다.